야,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독립기념관에 왔습니다.
독립기념관에 왔습니다.
손 소독하고 열 체크하고 독립기념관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좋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 가시죠.
야, 이거 너무 보고 싶었었는데 아주 국립기념관하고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실제로 와보니까 엄청 가슴이 먹먹해지고 뭔가, 어.
오, 웅장해. 그렇죠. 이제 울컥울컥해, 약간.
진짜.
근데 저희는 독립기념관이라 해서 딱 기념관 하나만 있고 볼거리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경치도 너무 좋고 너무 공원도 조성이 잘 돼 있고 너무 좋네요.
나도, 나도. 맞아, 맞아요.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저기는 따뜻하고 여기는 바람 불고.
맞아.
와, 여기서 바라봐도 이쁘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와, 여기 진짜.
와. 와, 근데 아, 저 산 능선들이 너무 예뻐요, 능선들이.
오.
맞아, 진짜.
그리고 위에 저 날개처럼 쫙 쏟아오른 부분 밖으로 다 그냥 산이고 나무고 초록.
어. 여기서 왜 캠핑하는지 알겠다.
여기 캠핑 가능해요?
어, 캠핑도 가능해요, 여기가.
아, 캠핑장이 또 있었죠, 아까 보니까.
어, 있어요.
너무 좋다.
아. 맞아, 가을이면 여기 산들이 다 이제 주황색 막 이렇게 다 되겠네.
그치. 엄청 이쁘지.
너무 예쁘겠네. 우리 이거 하고 갈까요?
여기야? 여기 들어가는 거야?
해보고 싶었어요.
전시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시관 바로 안내해서 제가 가실 수 있게끔 조치해드립니다.
아, 저 선생님 혹시 질문 한 번만 좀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저쪽
아까부터 참아가지고 실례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엉덩이를 잡고 가?
급하다는 걸 손으로.
아니, 왜 엉덩이를 잡고.
이제 삼관 네, 삼관 이제 겨레 합성관인데요.
삼관.
3.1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네, 그런 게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네, 이쪽 공간으로 바로 가셔서 네, 전시물도 보시고 관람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어려. 저렇게 태극기 들고 있는 동상이 너무 어, 앳돼 보여서 울컥해져.
여기다 학생 대표도 안 보이는데. 어, 나도 울컥, 울컥해. 와.
여기서 모임을 한다고?
그치, 여기서 독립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떻게 할 건지.
헐, 이렇게 막. 진짜 용기 있으신 분들인 거야, 진짜.
음.
그 시대에 진짜.
와, 저거 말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29명이 나와가지고 한참 동안 독립선언문을 읽는데 잠깐 동안 침묵이 계속되더니 다음에는 만세 소리가 하늘을 찔렀대.
어.
좁은 공원에서 마치 폭발하려는 것처럼 모두 나와서 행진을 했대. 진짜 대박이다. 이건 뭐야? 민중의 목소리를 들어보라는데?
대한독립 만세!
어머, 어머.
오.
오, 너무 슬퍼. 너무 슬퍼.
계속 어, 어떡해.
오.
음. 어, 야,
아, 나 지금, 아, 너무 슬퍼. 너무 슬퍼서. 이거 너무 슬퍼. 이거 너무 슬퍼.
나는 각시탈이란 드라마를 찍었었잖아. 그때는 뭐 별로 그렇게 와닿질 않았거든? 근데 여기 와서 진짜로 막 사람들이 하는 거 보고 막 하니까 진짜 울컥해.
어, 진짜, 진짜 엄청.
어, 울컥해, 진짜.
아니, 이게 딱 내 목소리로 딱 들었는데, 그 애기들이 똑같이 그때도 당시에 이랬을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우리보다 더 어린.
더 어리지.
맞아, 더 어린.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맞아.
너무 잘 만들어놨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독립! 만세!
만세!
아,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세 문제를 먼저 맞추신 팀에게 저희가 천안 명물을 드릴 거거든요.
오!
이 운동은 어, 1919년 천안 땡땡땡 장터에 있던
독립! 어.
울려 퍼졌어.
아우네.
어, 정답.
와!
어, 뭐야?
1919년에 조직되었으며 무력 독립운동 단체이다. 만주 지린성에서 조직된 이 조직의 조직명은 무엇인가?
아씨, 아까 봤는데.
이거 영화 영화 전지현 나온 영화 거기
어, 뭐야?
네, 맞아요.
그건데 독립! 만주 무관학교.
아니, 땡.
만세! 의학단!
아, 땡.
아, 만.
어! 독립! 의열단.
어, 정답.
와!
아, 2대 0입니다. 1920년 6월 7일 중국 지린성 왕창현 일대에서 일본군 제19사단의 월강 추격대를 무찌르고 크게 승리한 이 전투는 영화로도 있어요.
독립!
어.
봉오동 전투!
정답.
와, 지나쳤지?
아, 맞출 수 있었는데.
그래 봉오동 전투야. 그럼 선물이 뭔지는 여기서 발, 밝히는 건 아니에요?
아, 예, 비밀 시, 시크릿.
아 비밀이요? 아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어디로 이동하는 건가요?
빵돌 가마 마을 뚜주루 가마.
아, 빵 먹으러 가요?
오.
한번
아 여기가 그냥 빵집이 아니라 팥을 이렇게 가마에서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런 그런 데예요 여러분들.
어. 어. 우와, 우와.
그러니까 한번 가보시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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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고고!
팥을 직접 쌌대?
어 진짜 쏜대.
우와.